전 오늘 디아이콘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이불 밖은 위험해. 굉장히 분홍분홍한 옷을 입고 이불도 뒤집어 써서 좀 재밌게 예쁘게 멋있게 찍고 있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좀 기분을 좀 좋게 하려고 음악 같은 건 꼭 듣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메이크업 받으면서나 어, 좋아하는 노래 좀 듣고 좀 흥얼거리면서 조금 그런 바이브를 좀 올리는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나른한 오후, 낮잠이 솔솔 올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. 옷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좀 더 잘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잠버릇이요. 저는 베개를 껴안고 자요. 뭐든 잠꼬대도 좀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이번 룩은 좀 부드럽고 좀 모던하고 그러면서도 이런 포인트적인 재미난 예쁜 소품을 해가지고 감각적이게 찍어봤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약간 루돌프 사슴처럼 한번 촬영도 해봤습니다. 맛있는 밥 먹기? 제주도 가서 맛있는 밥 먹기? 갈치구이, 갈치조림. 다양한 착을 입어봤는데 첫 번째 착 때 앙고라 느낌의 좀 퍼가 좀 있는 옷을 입어봤는데 이게 사진에 담길 때는 색다르게 좀 담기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좀 평소에 안 입어본 스타일이기도 해서 네, 다 고루고루 예뻤던 것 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화보 촬영한 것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올해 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